노래로 시작하는 젠레스 존 제로 특별방송.
欢迎收看《绝学林前瞻特别节目》。大家好，我是你们老朋友大伟哥。
음 뭐야, 류 사장이 뭔가 많이 얌전하다. 사장님 딱히 개인기 준비는 이번에 안 한 듯. 각 진영별로 캐릭들 쭉 나오는데 뽑고 싶은 여캐들이 몇몇 보이는구만. 확실히 액션은 여태까지 나온 호요버스 게임 중 가장 좋구만. 액션에 반할 듯. 특별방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몇 뽑이냐인데 뭐 백 뽑? 방분지 백분지 백 뽑기도 팔십 뽑? 근데 왜 내 눈에는 니콜만 보이냐 크크크. 아 근데 백 뽑 팔십 뽑 하니까 아니 그 짠돌이 호요버스가 웬일로 하면서 속는 분들 없으시죠? 이벤트랑 플레이 등 해야 백 뽑이고 초반엔 삼십 뽑 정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어떤 매력적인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지도 역시 중요하죠. 아무래도 상시 캐릭인 것 같군요. 젠존제는 S급, A급 이런 식으로 나뉘나 봅니다. 아무래도 이 캐릭들이 한정 같은데 한정 개인만큼 강하겠지요. 한 명은 메이드, 한 명은 경찰인가 아주 좋소. 대충 이게 펫 뽑기 같습니다. 스토리는 삼 장까지 오픈인 것 같고요. 여섯 명의 에이전트들의 스토리도 나올 모양인 것 같군요. 뭔가 특별 방송은 상당히 짧았고 중요한 내용은 공식 라운지 등에서 확인 가능하네요. 젠레스존 제로 이제 출시까지 며칠 안 남았는데 정말 기대했던 게임이니 잘 나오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끝.